유월 오일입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 깊이 있는 사람이 누리는 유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영적 깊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마음의 깊은 곳에 모략을 주셨어요. 모략이란 무엇입니까? 계책이나 책략, 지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혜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각 사람 마음 깊은 곳에 이런 지혜를 주셨어요. 지혜는 무엇이에요? 이기는 힘이고 살리는 힘이에요. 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끌어내고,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를 정말 모략과 책략을 끌어내고, 지혜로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럼 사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고 하지만 이 말씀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사람 안에는 사실은 좋은 것, 복된 것, 아름다운 것이 별로 없어요. 누구로부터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할 때 이런 지혜와 모략과 능력과 이기는 힘, 살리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을 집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깊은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그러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저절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온전히 임재하실 때 깊은 능력과 지혜와 은혜와 살리는 힘과 명철함과 분별력과 판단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영적 깊이 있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일 절에 보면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고 독주는 떠들게 하시, 떠들게 하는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는 포도주와 독주는 결국엔 무엇이냐면 자신을 의지하고 스스로의 방법을 찾게 하고 그리고 거만하게 하고 떠들게 함으로 하나님 앞에 깊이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것으로는 깊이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삼 절에 보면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는 영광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다툼은 절대로 깊음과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만들어요. 또 하나 뭐냐면 사 절에 보면 게으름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게으름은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행하실 일에 대한 기대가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깊이를 경험하게 하고 깊고 넓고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멀리하고 어떻게 하냐면 깊이 묵상하고 깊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깊음을 경험하게 되고 그 모략이, 그 책략이, 지혜가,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이런 깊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략이 있는 사람, 영적인 충만함은 무엇이냐면 외적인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여러분, 사람마다 이런 영적인 충만함, 능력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하면 육 절에 있는 것처럼요. 어, 자신을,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깨닫는 거예요. 항상 우리 안에 갈급함이 있는 사람임을 깨닫고, 그렇잖아요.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온전하게 사람이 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우리 안에 있는 구 절에 있는 것처럼요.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며 나아갈 때, 그런 목마름이 있을 때 내적인 충만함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렇잖아요. 그건 무슨 외적인 것으로 무엇인가를 강하게 함으로 내적이 충만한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갈급함, 우리 자신이 죄인이고 연약해서 어찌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타나냐면 내적인 충만함이 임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 내적인 충만함은 무엇으로 나타나냐면 외적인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십 절에 있는 것처럼 한결같은 추, 말 그대로 재물을 따라 살지 않게 만들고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으로 말미암아 청결함과 정직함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온전 깨끗함과 내 삶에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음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영적인 깊이는 영적인 충만함으로 이어지고 그것은 외적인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영적인 깊이와 내적인 충만함은 어디로부터 어떻게 우리가 삶에 얻을 수 있을까요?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나와 있어요. 뭐냐면 듣는 귀와 보는 눈으로 이루어지고 지혜로운 입술로 완성돼요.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깊이와 내적인 충만함은 무엇을 듣느냐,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이루어지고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지혜로운 입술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오늘도 무엇 해야 되냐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눈을 뜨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주신 은혜와 능력을 내 삶 가운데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축복하며 선포하며 나아갈 때 이런 영적인 깊이 있는 삶이 완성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은혜로 하나님을 추구함으로 이런 영적인 충만함과 은혜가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항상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영적인 깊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 목마름 가운데 주시는 충만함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귀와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 집중하며 복되고 아름다운 것에 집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이 아름다움이 복됨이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